안녕하세요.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꼴꼴 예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기차는 기차인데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 기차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와봤는데요. 안돼, 집에 가고 싶어요. 안돼 피그야, 우리는 이 기차에 대한 진실을 밝혀내야 된단다. 알겠어요. 간다, 용감하게. 기차 따라간다. 아, 이게 뭐야. 아, 무시무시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친구야? 이게 뭐야? 아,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기차. <laughs> 이번 기차는 이빨 달린 무시무시한 기차입니다. 눈 왜 자꾸 깜빡이는 거지 이거? 타실 분은 왼쪽으로 가주십시오. 저도 타볼래요. 피그야, 용감하구나. 이거 봐봐. 오, 이래. 뭐야. 오, 부들부들. 무서워요. 문에 낄 수 있나? 문이 닫힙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실제로 진짜 문에 이렇게 <laughs> 끼면 절대 안 되는 것이고요. 이쪽으로 가라고? 여기 뭔데요? 아, 여기서 이제 기차를 탈 수 있나봐. 기차. 오, 기차 들어옵니다. 노란 선 바깥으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. 오, 기차를 타야 되는데, 기차 계속, 뭐지? 안 다가갔는데 왜 아프지? 기차 지나갑니다. 태워주세요. 태워주세요. 아, 기차야. 나 좀 태워줘.
개구다.
<laughs> 뭐야? 아, 기차 어떻게 타 저거? 오, 여기다. 여길로 타는 건가 봐. 오, 안쪽에 사람이 있는데? 아파. 여기, 얘 따라가, 얘 따라가. 얘 왜 안 따라가? 아, 뭐야, 나갔잖아. 안 돼, 타보고 싶어요. 아, 태워줘. 싫어, 태워줄 거야. 태워줘. 태워달라니까. 이쪽으로 가보자. 여기로 가서 여기로 뛰어서 들어가면, 아, 태워줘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가지마, 가지마. <laughs> 탔다, 탔다, 탔다. 안녕 친구야. 너 왜 이렇게 빨개졌니 친구야? 뭐야, 여기 어디야? 입이 막 여기 뚫고 들어왔어요. 안녕 친구야, 우리 집으로 데려다 줄래? 싫어, 안 갈 거야. 왜 친구야? 이거 기차 왜 안 움직이지? 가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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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에 소화돼 버렸네.
<laughs> 기차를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는 저기 안까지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었어요. 무시무시하구만. 후레쉬로 비춰가지고 확실하게 봐야겠다. 이쪽으로 오세요. 기차, 아이고, 아이고, 친구야. 노란 선 바깥으로 물러나 있었어야지. 봐봐, 노란 선 안쪽으로 들어가면 굉장히, 아, 노란 선 바깥인데 왜 아프지? 이상하네. 용감하게 가자. 가자. 아, 그래, 그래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뭐야? 오, 입이 없어졌네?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뒤집어졌잖아? 오?
뒤집어졌어요. 아깐 저기가 입이었는데? 뭐야, 또 뒤집어졌어. 어떻게 된 거야? 지 멋대로구만 이거. 자기 멋대로야? 아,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. 아, 이번 기차. 또 뒤집어졌다. 지금이다. 지금이야. 지금 뒤집어졌을 때 가야 돼. 간다. 뒤집어졌어. 지금 뒤집어졌어. 봐봐, 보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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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막혔어요. 그럼 여기가 뚫렸단 얘기지. 아, 그렇지. 그럼 이, 아, 못 탔어. 다시, 다시. 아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오! <laughs> 뭐야? 정말. 어? 옆 차선에 있었는데? 옆 차선으로 날아간다고? 어떻게 된 거지? 간다. 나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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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! <laughs> 뭐야? 제발요! 선로 막 이탈한다니까? 저거? 저거, 저거? 저 이상해요. 고장났어요. 기차야. 어? 고장났다, 기차. 와, 아, 아. <laughs> 이거 잘하면 위로도 올라갈 수 있겠는데?
와, 다 잡아먹는다.
얘들아, 오, 탔어. 여긴 안 아파? 아닌데, 아픈 것 같은데.
겠구나.
오, 머리털이 2배로 늘어났어요. 오, 굉장히 머리털을 만들어주는 기차였나? 여기 좀 서 있어봐. 그래, 그래, 그래. 기차 신기하지, 신기하지. 신기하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래. 아우, 쫓아오지 말고, 쫓아오지 말고. 거기 서 있어. 거기 딱 서 있으라고. 아, 거기 서 있으라니까? 어디 가는 거야? 쟤 쫓아가, 쟤 쫓아가. 그렇죠, 그렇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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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친구가 또 잡아먹혔어요.
아, 먹어버릴 거야, 먹어버릴 거야, 먹어버릴 거야.
못 먹지로. <laughs> 얘 쫓아가, 얘 쫓아가. 그렇지, 그렇지. 얘 쫓아가. 왜 이렇게 나만 쫓아? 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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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<laughs> 그냥 짜부해버렸네. <laughs> 그냥 짜부해버렸어? 지금이다! 지금이 기회야! 아야, 찹, 찹, 안 돼, 안 돼! 아이고, 소화돼버렸잖아. 저기, 요 이빨하고 요 친구 사이에 있어야지 탈 수 있거든요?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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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지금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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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오, 오, 여긴 안전해요. 봐봐요. 후레쉬 켜. 안녕, 친구야. 다시 보내. 내려! 내려! 무임승차야, 승차 아저씨! 아니야, 난 카드 내고 탔어, 여기. 그렇구나. 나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안 움직인다. 내가 이제 기차 주인이다. 신나다. 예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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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친구 온다, 친구 온다. 친구야, 와봐, 와봐. 와봐, 와봐, 와봐. 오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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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안녕, 친구야? 안녕, 친구야? 예. <laughs> 내가 기차 주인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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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, 꼈다, 꼈다. 아이고, 아이고, 기차 사이에 껴버렸어요. 이거 어떻게 하지? 후레쉬, 후레쉬.
에, 에.
기차 들어, 들어. 힘이여 솟아라, 솟아라, 힘이여 솟아라, 솟아라.
솟아, 좀 아픈 것 같은데. 아.
<laughs> 근육, 근육. 우와. 강력해져서 돌아왔다. 누구 어디 있느냐, 못된 기차. 비기가 혼내주러 왔다. 세상에서 제일 강력하지. 무섭지 않느냐. 오, 든든해, 든든해. 비기가 우리를 지켜주러 왔어. 그렇지. <laughs> 와, 덤벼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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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팔이 어떻게 된 거지?
<laughs>
이게 아닌데.
내가 밀어서 없애버릴게. 으아, 후레쉬, 후레쉬.
아이고, 깔려버렸어. 아이고.
안 되겠다. 피기도 안 되나봐요. 변신 creeper.
Creeper, creeper.
<laughs> 이거 creeper예요.
Creeper.
Creeper라고 생각하면 creeper 같음. 삐.
Creeper 터진다. Creeper, 난 터져버릴 것이다.
Creeper라고 믿기 힘드시겠지만 creeper라고 마음의 문을 열고 보면은 creeper 같지 않나요?
Creeper.
터진다.
치직, 치지지지지지지직, 치지지지직.
퐁! 내가 터져버렸다. 안 되겠다. 사람이 아닌 척. 사람이 아닙니다. 화장실 박스입니다. 이동하는 화장실 박스예요. 이거는 공격하지 않겠지. 왜냐? 화장실 박스니까. 진짜 이동실 화장실 박스 같아. 아무도 나를 의심하지 않을 거야. 저 녀석조차도 나를 의심하지 않을 거라고. 근데 여기 숨어서 뭐하지? 갑옷을 입었으니까
덤벼라. 짜자자자. 아유,
안 되네 이것도. 오, 얘 어떻게 된 거야? 오? 상태가? 오? 상태가 좀 이상해졌는데요? 옆으로 누워버렸어. 무슨 기차가 그냥 선로를 막 벗어나가지고 전후 좌우 사방으로 그냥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막 가는 무시무시한 기차인 것인데요? 눈알을 봅시다. 눈알의 개수라든지 막 이런 거 여러가지. 가봐 친구야. 내가 지켜보고 있을게. 너한테 가는지 안 가는지. 오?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게 아닐까? 그런 것 같아. 오! 옆으로 붙어버렸으니까. 오, 오, 좋아, 좋아. 드디어, 드디어 미스터리 비밀에, 오, 오, 오! 아! <laughs> 비밀을 밝혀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아. <laughs> 밝혀내진 못했다. 사람이 많은 곳으로 와봤거든요. 이곳에는 뭐야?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어? 다 부서져 있어요. 뭐지? 뭐야? 뭐야 이게? 뭐야? 뭐야 이게? 게임 장르가 바뀌었는데 갑자기?
뭐야 너? <laughs> 아, SCP가 없어져 버렸어? 헉, 뭐야? 다시 생겼네. 뭐야, 깜짝 놀랐잖아. 없어진 줄 알고. 뭐지, 이거 서버 좀 해킹당한 것 같은데요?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오늘은 기차, 사람을 먹는 무시무시한 기차를 한번 만나봤는데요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저기 보세요. 이제 저는 기차의 고수가 마스터가 됐습니다. 이 차의 마스터가 됐어요. 왜 나 쫓아. 안 되겠다. 쟤한테 데려다 줘야겠다. 친구야. 친구야, 너 그렇게 가까이 나가면 기차가 잡아먹는다. 아, 저렇게 잡아먹히니까 절대 노란 선 바깥으로 1m 이상 떨어져서 서 있으셔야 되고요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 안녕. 예, 뿅. <laughs>